네, 반갑습니다. 삼성중공업 주주님들 차트마스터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삼성중공업 우리가 계속해서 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삼성중공업이 지금 신고가 영역 또다시 만들어내면서 지금 좋은 그림으로 가고 있지만, 우리가 또다시 목표가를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될지 여러분들이 굉장히 고민이 많아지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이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잡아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안에서 어떠한 수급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었고 어떤 이슈들이 남아 있었는지 상세하게 우리가 이 전략을 세워서 이 시나리오를 같이 두고 대응한다 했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에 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을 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 자, 시간이 좀 있으신 분들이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최근에도 계속되는 긍정적인 이야기들이 너무나도 많았죠. 어떤 이야기가 또 있었습니까? 자, 삼성중공업 8,700억 해양 생산 설비에 대한 예비 작업 계약을 체결을 했다라고 하면서 지금 엄청나게 또 이슈를 받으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조선해양주, 제가 텔레방에 올려드렸는데 조선해양주가 다 전체적으로 어때요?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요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한화오션도 미국의 함정 정비 산업의 세 번째 수주를 받아내면서, 그러니까 물론 일본이 좀 골칫덩어리긴 한데 지금 아무래도 한국 주들 자체가 여러분들 좋은 그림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는 거는 우리가 꼭 인지를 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한 가지만 더 잠깐만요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조선주 공유 드린 게 있었죠. 이건 서한 발표한 거에서 무역에 대한 서한 25% 관세 부과 이야기여서 좀 패스를 하고요. 제가 항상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정리를 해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대응하시면 아무래도 어렵단 말이에요. 그리고 워낙에 정보가 넘치다 보니까 어떤 거를 믿고 가져가야 되는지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전에 라이브 방송 참여가 어렵다고 하시면은 여러분들 텔레방만큼만이라도 꼭 들어오셔서 같이 함께 대응을 해 가자는 겁니다. 자, 일단 K조선조 잘 봐요. 6월달 척당 수주량 중국에 지금 2배 이상 올라왔다. 고부가가 선박 골라받는다라고 이야기가 나오죠. 그래서 글로벌적으로는 41%, 시장 점유율을 25%까지 끌고 가고 있고요. 중국이 53%로 1위였는데 상반기 점유율을 우리가 52%로 격차를 많이 좁혀놓은 상황 속에 있어요. 친조선수 이 가치가 우리가 그만큼 기술력도 어떻게 되고 있다?
많이 올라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137만 주 뭐 이런 이야기 나오는 거 보이죠? 자, 그러면 이런 기술력들을 잡아가면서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 한화 시스템이나 이 항공에 들어가는 뭐 여러 가지 이걸 뭐라 그래야 되죠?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기판에 들어가는 시스템 작업하는 거 있죠, 여러분들. 그런 것까지 같이 작업하다 보니까 한화 시스템이 한화 관련주들이 많이 움직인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결국엔 뭐예요? LNG죠, 여러분들. 이 LNG 운반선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이 LNG 이 운반, 그러니까 LNG 친환경이죠. 이 친환경에 대한 이야기, 이걸로 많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지금 트럼프가 보고 있는 게 이 LNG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제가 월봉으로 잠깐 볼게요. 여러분들이 좀 보기 편하게. 자, 제가 결국에는 1차 목표가라고 말씀드린 곳, 지금 이 17,000원 구간까지도 올라왔죠. 자, 그러면 지금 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자, 조정을 주고 갈 것이냐, 조정 없이 어때요? 탄력받고 바로 움직일 것이냐, 지금 이 두 가지 방향성에 갈린 자리라고 보시면 돼. 근데 지금 봐봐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잘 봐요. 지금 한 15년 전에, 약 15년 전에 여기서 샀던 개인들, 여러분들 가장 큰 매물 라인이 어디였을까요? 잘 봐요. 물타기를 했다고 하면은 한 27,000원 라인이란 말이야. 그러면 만약에 바로 움직인다고 해도 저는 이 삼성중공업이요, 25,000원대 이상 넘어갈 때 조정이 온다라고 좀 생각을 해요. 왜냐면 지금 여기 있었던 물량 소화 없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물론 물량을 잡고 올리는 건 맞아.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거에 관한 이슈가 또 부딪혀 줘야 돼요. 근데 저는 이거를 그냥 뭐 무턱대고 조정이 온다, 무조건 조정이 온다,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 잘 봐요. 지금 우리 트럼프가 또 뭐라고 발언했습니까? 자, 8월 1일까지요. 8월 1일까지 한국에서 무역 협상 자리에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은 25%에 대한 관세를 이야기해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상무부 장관이 구리에 대한 관세는 지금 이달 말부터 또는 8월 1일부터 시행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지금 향후 며칠 내에 15개에서 20개 추가 서한이 또다시 보내질 거다라고 이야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구리랑 철강, 알루미늄에 대해서는 이미 50%에 대한 관세를 부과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게 25%라고 해서 얘가 뭐 25%로 까지는 게 아니라 구리랑 철강이요, 플러스 25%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 75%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해운주들 어떻게 되겠어요? 조선주들 여러분들.
해운주들, 조선주들 조정이 오겠죠. 저는 이런 가능성들을 열어두고 생각을 하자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수급 변화들을 통해서 잠깐 좀 볼 건데, 저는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 외인들이 좀 주체가 많이 돼서 가져간다라고 좀 생각을 해요. 왜냐면 지금 외인들 자체의 움직임 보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지금 32%의 비중을 쭉 들고 가고 있어요. 오히려 5월달과 4월달, 7월달 들어서 더 많은 거래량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매수하는 움직임을 보여줬죠. 제가 창구별 거래량 통해서 보면은 지금 골드만삭스에도 여러분들 최근 들어서 더 많은 물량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매수하는 움직임으로 포착되고 있고요. 신한투자, NH투자증권, 키움증권, 그리고 하나증권도 추가적으로 매수하는 흐름들 보여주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 항상 이런 뉴스에 민감하게 작용하는 지금 장, 저는 솔직히 뭐 코스피 3100 간다고 해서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나셨나요? 아니죠. 아니잖아. 저는 여러분들이 수익 나는 장을 꼭 맞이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누구랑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레포터 다 잡아드리고 있고 매수라인, 매도라인 다 제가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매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 반드시 010-2810-4834 제 개인 번호니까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 자, 입장 두 글자만 남기셔서 꼭 함께 매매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히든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자, 그래서 히든이 뭐냐면은, 지금 제가 히든 종목 두 가지 여러분들 준비를 했어요. 자, 최근에 여러분들 엔비디아가 또다시 실적이 좋게 나오면서 지금 집중받고 있죠. 그러면서 AI 데이터 센터 이 슈퍼 사이클이 내년까지도 혹은 길게는 5년까지도 이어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전력 쪽과 그 다음에 전선 관련주 주목을 했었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공유를 드렸었던 건데, 제가 이렇게 좀 상세하게 안내를 해요. 그냥 종목만 띠링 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산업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제가 PPT 파일로 작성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 지금 전선 산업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봤었죠. 자, 그러면서 들어갔던 종목이 뭐였냐면 지금 AI 데이터 센터와 이 전력망 업그레이드 하는 거, 그리고 구리 산업에 대한 영향을 미리 비춰줄 수 있는 대한전선과 LS마린솔루션, 가온전선 다 주가 뛰어오르기 전에 들어갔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준비한 종목도 여러분들이 마찬가지야. 근데 아직 출발하지 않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종목 잠깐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잘 봐요, 여러분들. 지금 주가의 흐름 자체를 어떻게 했어요?
전체적으로 하락하는 추세에서 앞전에 대량 매집 박스권 이어가면서 터트려주면서 다시 물량 매집을 이어가고 있죠. 그러면 지금부터 출발한다고 해도요, 못해도 여러분들 50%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잠깐 제 이 종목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지금 앞전에 있었던 어떻게 했어요? 앞전에 있었던 매집 파동들 대량의 거래량 터트리면서 물량 매집을 다시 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종목에 여러분들 정말로 집중을 하셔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지금 유보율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지금 현금 자산 총계를 보게 되면은 지금 350억까지 가져가고 있죠. 그리고 부채 총계가 조금 있긴 하지만 이 AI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 구축하느라고 돈에 대한 비용 사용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서 전에 여러분들이 이 히든 종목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이 히든 종목이 정말로 여러분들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거 종목 받아가셔서 뭐 그동안에 좀 힘드셨던 것들 좀 해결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010-2810-4834 제 개인 번호니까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은 히든 두 글자 남기셔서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다 무료로 전송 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문자 보내주세요. 네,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